중국 최고의 해커가 한국에 무릎 꿇었습니다. 72시간 동안 단 1초도 침투하지 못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전자전부대 핵심 요원이 대만으로 망명하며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베이징이 극비리에 한국 군사위성 해킹을 시도했지만 완벽하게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이 이미 양자 컴퓨터 보안 체계를 실전 배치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보다 10년은 앞선 기술이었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직접 지시한 작전이 왜 실패했을까요? 한국을 만만하게 봤던 우리가 바보였다는 망명자의 고백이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조차 몰랐던 한국의 진짜 사이버 전력, 그 충격적인 72시간의 기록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민입니다. 한때 중국 인민해방군 전자전부대 최고의 해커였죠. 지금은 대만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지만 2025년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해요. 베이징 서산구 지하 7층, 우리 부대 본부는 존재 자체가 국가기밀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상관이 저를 급하게 불렀어요. 리민 동지, 중앙에서 특별 임무가 내려왔네. 모니터에 뜬 건 한국 군사위성 아리랑 9호의 설계도였습니다. 72시간 안에 이 위성을 무력화시켜야 해. 실패는 용납되지 않아. 상관의 목소리가 단호했죠. 저는 속으로 비웃었어요. 한국 위성? 하루면 충분하지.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세계 최고라고 자부했거든요. 미국 펜타곤 네트워크도 뚫어본 실력이었으니까요. 작전실로 돌아와 팀원들을 소집했습니다. 형제들, 이번엔 쉬운 임무야. 한국 위성 하나 잡는 거지. 모두가 웃었어요. 한국의 IT 기술이 뛰어나다는 건 알았지만 군사보안은 다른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첫 스캔을 시작했을 때 이상한 낌새를 느꼈어요. 일반적인 위성통신 프로토콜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상하네. 암호화 패턴이 처음 보는 방식이야. 하지만 그때는 단순히 새로운 방식일 뿐이라고 생각했죠. 시진핑 주석이 직접 이 작전을 지시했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서해에서 한국과 긴장이 고조되던 시기였거든요. 한국이 너무 건방지게 군다. 기술적 우위를 무너뜨려라는 최고 지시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자신만만하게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1시간, 2시간이 지나도 진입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건 뭔가 다르다는 불안감이 처음으로 스며들었죠. 한국이 도대체 어떤 시스템을 구축한 건지 그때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밤 10시가 되자 작전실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 자신감은 온데간데 없고 모니터 앞에서 다들 인상을 찌푸리고 있었죠. 리민, 이거 방화벽이 몇 겹이야? 동료 샤오밍이 물었습니다. 제가 확인해보니 최소 12겹 이상의 보안 레이어가 있었어요. 괜찮아, 하나씩 뚫으면 돼. 제가 팀원들을 안심시켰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습니다. 일반적인 군사 위성은 5에서 6겹 정도가 최고 수준이었거든요. 한국이 왜 이렇게 많은 보안층을 구축했는지 의문이 들었죠. 새벽 2시 드디어 첫 번째 방화벽을 뚫었어요. 됐다. 첫 관문 통과. 모두가 환호했지만 곧 침묵이 흘렀습니다. 두 번째 레이어가 완전히 다른 암호 체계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마치 서로 다른 나라가 만든 것처럼 전혀 연관성이 없었어요. 이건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야. 제가 깨달았죠. 한국이 각 레이어마다 완전히 다른 보안 알고리즘을 적용한 겁니다. 한 개를 뚫어도 다음 것은 처음부터 다시 분석해야 했어요. 새벽 4시 상관이 직접 작전실로 왔습니다. 진행 상황이 어떻나? 그의 목소리에 조급함이 묻어났어요. 아직 두 번째 레이어 분석 중입니다. 제 대답에 그의 얼굴이 굳었죠. 뭐? 6시간이나 지났는데 겨우 하나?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세 번째 레이어에 접근하려는 순간 시스템이 우리를 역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리민, 우리 IP가 노출되고 있어. 샤오밍이 소리쳤어요. 황급히 연결을 끊었지만 한국 시스템이 이미 우리 위치를 파악한 것 같았죠. 이건 함정이야. 제가 중얼거렸어요. 한국이 일부러 첫 번째 레이어를 쉽게 만들어 침입자를 유인한 후 역추적하도록 설계한 겁니다. 우리가 사냥꾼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먹잇감이었던 거예요. 24시간이 지났을 때 저는 처음으로 공포를 느꼈어요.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게 단순한 보안 시스템이 아니었거든요. 모니터에 뜬 데이터 패턴을 분석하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양자 암호화야. 팀원들이 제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럴 리 없어. 양자 컴퓨터는 아직 실험 단계잖아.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한국이 이미 양자 암호 통신을 실전에 배치한 거예요. 우리가 10년은 걸릴 거라고 예상했던 기술이었죠. 즉시 상부에 보고했습니다. 한국이 양자 암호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기술로는 해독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충격적이었어요. 헛소리 마라. 계속 진행해. 그들은 현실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죠. 오후가 되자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한국 위성이 우리가 시도한 모든 해킹 패턴을 학습하고 있었습니다.
AI가 실시간으로 방어 체계를 진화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공격할수록 더 강해지는 시스템이었죠. 리민, 이거 봐. 샤오밍이 화면을 가리켰어요. 한국 시스템이 보낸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중국어로 적혀 있었어요. 귀하의 침입 시도를 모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우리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손을 떨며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한국의 사이버 방어 능력은 우리 예상을 완전히 초월합니다. 최소 10년 이상의 기술 격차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고서는 상부에서 즉시 폐기됐어요. 패배주의적 사고라는 이유로요. 그날 밤 저는 혼자 남아 한국 시스템을 계속 분석했어요. 볼수록 경이로웠습니다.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예술에 가까운 설계였죠. 누가 이런 시스템을 만든 걸까? 한국에 이런 천재가 있었다니. 처음으로 중국의 기술 우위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어요. 48시간째 작전실은 전쟁터가 됐어요. 중국 전역에서 최고의 해커 50명이 긴급 소집됐습니다. 국가의 명예가 걸렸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뚫어라. 상관의 고함이 울려 퍼졌죠. 하지만 숫자가 많다고 양자 암호를 뚫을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리가 공격을 시도할 때마다 한국 시스템이 역공을 시작한 거예요. 리민, 우리 서버 3번이 다운됐어. 7번도 마비됐습니다. 곳곳에서 비명 같은 보고가 들려왔죠. 어떻게 이럴 수가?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우리가 공격자인데 오히려 방어에 급급한 상황이 됐거든요. 한국 시스템이 우리 네트워크의 취약점을 실시간으로 찾아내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오후 3시 결정적 순간이 왔어요. 한국 시스템이 우리 메인 서버까지 침투했습니다. 화면에 메시지가 떴어요. 중국 인민해방군 전자전부대님 72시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귀하들의 모든 해킹 시도 2847회를 기록했습니다. 2847회. 샤오밍이 창백한 얼굴로 중얼거렸어요. 그들은 우리의 모든 시도를 세고 있었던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다음 메시지였습니다. 귀하들의 실력은 훌륭하나 10년 전 기술입니다. 상관이 책상을 내리쳤어요. 거짓말이다. 한국이 bluffing하는 거야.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 이건 사실이었어요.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던 기술이 한국에게는 구식이었던 겁니다. 그때 중앙에서 직통 전화가 왔어요. 작전 중단. 즉시 흔적을 지워라. 베이징도 포기한 거였죠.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한국은 우리의 모든 정보를 수집했고 우리 시스템 구조까지 파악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작전실에서 나오면서 깨달았어요. 우리는 완벽하게 패배했다고. 그리고 이 진실을 중국 인민은 절대 알 수 없을 거라고요. 세 번째 날 새벽 작전실에 비상이 걸렸어요. 리민, 큰일 났어. 샤오밍이 절 흔들어 깨웠죠. 화면을 보니 우리 군사 네트워크 전체에 빨간 경고등이 켜져 있었습니다. 한국이 본격적인 반격을 시작한 거예요. 베이징 군사 데이터 센터 접속 불가. 상하이 해군 기지 통신 두절. 보고가 쏟아졌어요. 한국이 우리가 공격에 사용한 경로를 역으로 이용해 중국 군사망에 침투한 겁니다. 단 한 개의 위성으로 중국 전체 군사 네트워크를 흔들고 있었죠. 상관이 당황해서 소리쳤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가 세계 최고의 방화벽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쓴웃음을 지었죠. 우리가 최고라고 믿었던 방화벽이 한국에게는 종이장 같았으니까요. 더 충격적인 건 한국이 보낸 메시지였어요. 이것은 경고입니다. 다시 시도하면 중국 군사 위성 전체를 무력화하겠습니다. 허풍이 아니었어요. 그들이 우리 위성 제어 시스템에 이미 backdoor를 심은 증거를 함께 보냈거든요. 불가능해. 어떻게 72시간 만에. 저는 모니터를 멍하니 바라봤어요. 한국은 우리를 방어하면서 동시에 우리 시스템을 완전히 해부한 거예요. 마치 바둑 고수가 초보자를 가르치듯 여유롭게 우리를 다룬 거죠. 그때 내부 보안팀이 들이닥쳤어요. 리민 동지, 샤오밍 동지, 상부 명령입니다. 동료 5명이 즉시 체포됐어요. 작전 실패의 책임을 물은 거죠. 저는 운 좋게 빠졌지만 이게 시작일 뿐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날 오후 한국이 마지막 선물을 보냈습니다. 우리가 72시간 동안 시도한 모든 해킹 기법의 상세 분석 리포트였어요. 여러분의 실력 향상을 위해 보냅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요. 굴욕이었죠. 완벽한 굴욕. 저는 그 리포트를 보며 결심했어요. 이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 중국이 감추려는 이 진실을 말이죠. 체포된 동료들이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공식적으로는 재교육이라고 했지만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걸 모두 알고 있었죠. 작전 실패의 진실을 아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거였어요. 저도 시간 문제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몰래 한국이 보낸 리포트를 다시 읽었어요. 2847회의 해킹 시도가 어떻게 실패했는지 상세히 분석돼 있었죠. 읽을수록 감탄이 나왔어요. 한국의 보안 설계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었습니다. 공격자를 적이 아닌 스승으로 본다는 문구가 있었어요. 한국은 우리의 공격을 통해 학습하고 진화했던 거죠. 반면 우리는 적을 무너뜨리는 것만 생각했어요. 이 차이가 결과를 만든 거였습니다.
다음 날 상부에서 새로운 지시가 내려왔어요. 이번 작전은 없었던 일이다. 관련 기록 전부 삭제하라. 그리고 충격적인 명령이 추가됐죠. 한국 위성 해킹 성공으로 언론에 발표하라. 거짓말을 하라는 겁니까? 제가 묻자 상관이 차갑게 답했어요. 진실은 우리가 만드는 거다, 리민 동지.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평생 충성했던 조직이 거짓말 위에 세워졌다는 걸요. 밤에 몰래 외부 서버에 접속했어요. 세계 언론들이 중국의 승리를 보도하고 있었죠. 중국, 한국 위성 해킹 성공, 한국 사이버 보안 취약점 노출. 모두 거짓이었어요. 진실은 정반대였는데 말이죠. 그때 익명의 메시지를 받았어요. 한국에서 온 거였습니다. 진실을 아는 당신께 우리는 기술을 독점하지 않습니다. 원한다면 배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처음엔 함정인가 싶었지만 곧 진심임을 알았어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썩은 체제를 떠나기로요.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곳으로 가기로요. 한국이 보여준 건 단순한 기술력이 아니라 정직과 개방의 힘이었거든요. 탈출 결행일은 2025년 10월 15일 새벽 3시였어요. 제가 선택한 경로는 푸젠성 샤먼에서 어선을 타고 진먼다오로 가는 거였죠. 가장 위험하지만 가장 빠른 길이었습니다. 가방엔 한국 작전의 모든 증거를 담은 하드드라이브가 들어있었어요. 기차역에서 이미 감시가 시작됐어요. 안면인식 카메라를 피해 모자를 깊이 눌렀었지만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죠. 리민 동지가 실종됐다는 내부 경보가 울렸을 거예요. 12시간이면 전국에 수배령이 내려질 테니 서둘러야 했습니다. 샤먼에 도착했을 때 연락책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대만 정보부가 미리 준비한 협조자였죠. 폭풍이 몰아치네요. 위험할 겁니다. 그의 경고에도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새벽 바다는 거칠었어요. 작은 어선이 파도에 심하게 흔들렸죠. 중국 해경 순시선의 서치라이트가 수시로 바다를 훑었습니다. 숨을 죽이고 엔진을 끈 채 표류하는 척했어요. 30분이 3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저기, 진먼다오가 보입니다. 선장이 속삭였어요. 하지만 그때 뒤에서 중국 해경선이 빠르게 접근했죠. 정선하라. 검문이다. 스피커에서 명령이 울렸어요. 이대로 잡히면 끝이었습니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어요. 대만 해안경비대 함정 두 척이 나타난 거죠. 여기서부터는 중화민국 영해다. 물러서라. 양쪽이 대치했고 그 틈을 타 우리는 대만 영해로 들어갔습니다. 진먼다오 항구에 도착했을 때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환영합니다, 리민 선생. 대만 정보부 요원들이 기다리고 있었죠. 당신이 가진 정보가 사실이라면 세계가 놀랄 겁니다.
저는 하드드라이브를 꺼내며 말했어요. 이게 증거입니다. 중국이 한국에 완패한 72시간의 기록이죠. 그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이제 진실을 세상에 알릴 시간이었습니다. 대만에 도착한 지 일주일 후 CNN과의 독점 인터뷰가 잡혔어요. 타이페이 시내의 한 호텔 스위트룸에서 진행됐죠. 앤더슨 쿠퍼가 직접 날아왔습니다. 리민 씨, 당신의 증언이 사실이라면 이건 세기의 특종입니다. 그의 눈빛이 날카로웠어요. 모두 사실입니다. 여기 증거가 있어요. 제가 노트북을 켰어요. 화면에 뜬 건 72시간 동안의 모든 기록이었죠. Timestamp, IP 주소, 해킹 시도 로그, 그리고 한국의 반격 기록까지. 앤더슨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졌어요. 잠깐, 이게 정말이라면 한국이 중국보다 10년은 앞선다는 얘기인가요? 그의 질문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10년이 아니에요. 최소 15년입니다. 한국이 사용한 양자 암호 통신은 우리가 2040년에나 도달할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인터뷰는 3시간 동안 이어졌어요. 저는 모든 걸 털어놨죠. 시진핑이 직접 지시한 작전이었다는 것, 중국 최고의 해커 50명이 동원됐다는 것, 그리고 단 한 명도 한국 시스템에 침투하지 못했다는 것까지. 가장 충격적인 부분이 뭐였나요? 앤더슨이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답했죠. 한국이 우리를 공격할 수 있었는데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우리 군사 네트워크를 완전히 장악했지만 단지 경고만 하고 물러났어요. 진정한 강자의 여유였죠. 다음 날 아침 인터뷰가 전 세계에 방송됐어요. 브레이킹 뉴스, 중국 최고 해커의 폭로. 한국에 완패했다는 자막이 CNN, BBC, NHK를 도배했죠. 소셜미디어는 폭발했어요. 해시태그 KOREATCH, 해시태그 QUANTUMKOREA가 실시간 트렌드 1위가 됐습니다. 백악관에서 긴급 회의가 열렸다고 들었어요. 한국이 양자 컴퓨터를 실전 배치했다고. 우리도 아직 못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경악했다는 후문이 있었죠. 펜타곤은 즉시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요청했다고 해요. 일본 방위성도 발칵 뒤집혔어요. 이웃나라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다니. 기시다 총리가 즉시 한국 방문을 추진했죠. 한국의 기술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들었어요. EU 의회에서도 긴급 논의가 시작됐어요. 유럽이 뒤처지고 있다. 한국과 즉시 기술 동맹을 맺어야 한다. 독일, 프랑스가 앞다퉈 한국에 러브콜을 보냈죠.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이 직접 서울로 날아갔어요.
베이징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어요. 리민은 배신자다. 그의 주장은 모두 거짓이다. 중국 외교부가 즉각 부인했죠. 하지만 제가 공개한 기술적 증거들을 반박할 수 없었어요. 오히려 궁색한 변명만 늘어났죠. 흥미로운 건 러시아의 반응이었어요. 푸틴이 직접 한국 대통령과 통화했다고 해요. 우리도 중국에 당했던 적이 있다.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한다며 협력을 제안했다는 거예요. 적의 적은 친구라는 논리였죠. 인도도 빠르게 움직였어요. 모디 총리가 한국과 인도 기술 동맹을 제안했고 인도 최고의 IT 기업들이 한국 진출을 선언했죠. 한국에서 배워야 한다는 게 인도 테크업계의 새로운 모토가 됐어요. 한국 내부 반응도 뜨거웠다고 들었어요. 주가가 폭등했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주가는 상한가를 기록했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대단했어? 라는 댓글이 포털 사이트를 뒤덮었다고 해요. 가장 인상적인 건 한국 정부의 대응이었어요. 기술을 독점하는 대신 글로벌 사이버 보안 이니셔티브를 발표했죠. 민주주의 국가들과 기술을 공유하겠다는 거였어요. 기술은 인류 공동의 자산이라는 철학이었죠. 제 인터뷰 이후 중국 내부에서도 변화가 시작됐어요. 젊은 개발자들이 SNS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죠. 우리도 거짓 선전 말고 진짜 기술 개발에 집중해야 한다. 검열에도 불구하고 이런 목소리는 계속 나왔어요. 2주 후 유엔 안보리에서 특별회의가 열렸어요. 주제는 사이버 공간의 새로운 질서였죠. 한국이 초청받아 기조연설을 했고 각국은 한국의 리더십을 인정했어요. 한국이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는 평가였죠. 실리콘밸리도 충격에 빠졌어요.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의 CEO들이 연달아 한국을 방문했죠. 한국과 협력하지 않으면 도태될 것이라는 위기감이었어요. 이들은 서울의 거대한 R&D 센터 설립을 약속했습니다. 제 인터뷰는 하버드 경영대학원 사례 연구가 됐어요. 약소국이 어떻게 강대국을 기술로 압도할 수 있는가라는 주제였죠. 교수님이 말씀하셨대요. 한국은 양보다 질로 승부했다. 이게 21세기 경쟁력이다. 개인적으로 가장 놀란 건 한국 대학생들의 반응이었어요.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학생이 제게 이메일을 보냈거든요. 리민 선생님 덕분에 우리의 실력을 세계가 알게 됐어요. 하지만 우리는 자만하지 않고 더 노력할 거예요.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태도였죠. 대만 정보부 책임자가 제게 말했어요. 당신 덕분에 동아시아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중국도 함부로 위협하지 못할 거예요. 실제로 중국의 대만 압박은 눈에 띄게 줄었죠. 한국이라는 새로운 변수가 생긴 거예요. 3개월 후 저는 특별한 초대를 받았어요. 한국 정부가 제공하는 사이버 보안 fellowship이었죠. 적이었던 당신을 스승으로 모시고 싶다는 메시지와 함께였어요. 저는 눈물이 났어요. 이런 포용력이 한국의 진짜 힘이구나 싶었거든요. 서울에 도착한 날 공항에서 많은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플래카드를 든 시민들도 있었죠. 적국의 해커였던 제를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다니. 또 한 번 놀랐어요. 한국 사이버 사령부를 방문했을 때 저를 막았던 그 시스템을 직접 볼 수 있었어요. 설계자를 만났는데 놀랍게도 30대 초반의 젊은 여성 공학자였어요. 선배님의 공격 패턴 덕분에 저희 시스템이 더 강해졌어요. 감사합니다. 그녀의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죠. 강연 요청이 쏟아졌어요. MIT, 스탠포드, 옥스포드에서 초청했죠. 강연 주제는 늘 같았어요. 한국은 어떻게 사이버 강국이 됐는가? 저는 매번 같은 답을 했어요. 기술보다 중요한 건 철학이었습니다. 한국은 방어를 통해 배웠고 배운 걸 독점하지 않았어요. 가장 극적인 변화는 중국 내부에서 일어났어요. 제 인터뷰 이후 수많은 중국 개발자들이 진실을 마주하자는 운동을 시작했죠. 비록 정부가 탄압했지만 변화의 씨앗은 뿌려졌어요. 1년 후 세계 사이버 보안 랭킹이 발표됐어요. 한국이 압도적 1위였죠. 2위 미국과도 큰 격차였어요. 중국은 5위로 떨어졌고요. 언론들은 한국의 시대라고 보도했어요. 제가 폭로한 72시간의 진실은 교과서에 실렸어요. 다윗과 골리앗의 21세기 버전이라고 불렸죠. 작은 나라가 기술과 지혜로 거대한 제국을 물리친 이야기로요. 지금도 가끔 그날들을 떠올려요. 베이징 지하 벙커에서 한국 시스템과 싸우던 72시간. 완패했지만 많은 걸 배웠죠. 진정한 강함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에 있다는 것, 기술은 나눌 때 더 강해진다는 것을요. 최근 한국 대통령이 유엔 연설에서 말했대요. 우리는 기술 패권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모든 나라가 안전한 사이버 공간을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이 말에 각국 정상들이 기립박수를 보냈다고 해요. 제 고백으로 시작된 파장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어요. 한국은 이제 단순한 IT 강국이 아니라 사이버 보안의 글로벌 리더가 됐죠. 그리고 저는 그 역사의 증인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어요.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거예요. 진정한 승리는 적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적마저도 스승으로 만드는 것이다.
한국은 저를 무너뜨리는 대신 가르쳤고 결국 저를 이편으로 이끌었어요. 이제 저는 서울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어요. 한국 정부 자문관으로 일하며 더 안전한 사이버 공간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죠. 매일 아침 한강을 바라보며 생각해요. 실패가 때론 최고의 스승이 된다는 걸요. 중국 동료들에게 전하고 싶어요. 거짓 선전으로는 절대 진짜 실력을 이길 수 없다고. 그리고 한국 친구들에게도 말하고 싶어요. 당신들이 보여준 기술과 포용력이 세계를 바꾸고 있다고요. 72시간의 패배가 제 인생 최고의 전환점이 됐어요. 그리고 그 패배를 인정할 용기가 제게 새로운 시작을 선물했죠. 이것이 제가 세상에 전하고 싶은 진실입니다. 감사합니다.